마지막 서로 다른 두 점이 주어졌을 때 직선의 방정식 세우는 방법. 우리 앞에서 x절편, y절편 어떻게 구했었죠? x절편, y절편을 좌표로 바꾸고 그 다음에 좌표를 대입했죠. 여기도 마찬가지. 이렇게 두 점이 주어졌을 때도 그냥 우리 앞에서 했던 것처럼 대입해서 푸는 거예요. 문제로 보면 y는 ax 플러스 b에서 첫 번째 삼 마이너스 사 대입. 그럼 마이너스 사는 삼 에이 플러스 b라는 식이 나오겠죠. 그 다음 두 번째 영 이 대입. 그러면 이는 ax 사라지고 b, 이렇게 b값 구할 수 있어요. 그럼 우리가 구한 b값을 첫 번째 식에다가 넣는 거예요. 그러면 b 사라지고 a만 남겠죠? 그럼 a값도 구해줄 수가 있어요. 이 넘기면 마이너스 육은 삼 에이, 전체 삼으로 나눠서 a는 마이너스 이구나. 그래서 우리가 찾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. 그 다음 아래 문제도 y는 ax 플러스 b라는 모양에서 첫 번째 삼 마이너스 이 대입. 그러면 마이너스 이는 삼 에이 플러스 b라는 식이 나오고 두 번째 사 마이너스 사도 똑같이 대입해주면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사는 사 에이 플러스 b라는 식이 두 가지가 나와요. 얘네를 연립하는 거예요. 우리 앞에서 배웠던 연립방정식. 가감법 이용해 볼게요. 삼 에이 플러스는 마이너스 이, 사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사. 우선 이렇게 줄 맞춰서 써주고 두 식을 빼버리면 b가 없어져요. 그럼 마이너스 a는 이. 그래서 우리가 찾는 a는 마이너스 이구나. 그 다음 b. b 구하려면 둘 중에 한 식에다가 a 대신에 마이너스 이 넣어줘야겠죠. 첫 번째 식에다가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육 플러스 b, 마이너스 육 이항시키면 b는 플러스 사가 되죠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라는 직선의 방정식이구나. 이렇게 두 점을 알려줬을 때도 마찬가지 두 점을 모두 대입하면 a, b에 대한 식이 나올 거예요.
그 식을 연립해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b가 바로 나온다. 그러면 우리가 찾은 b를 첫 번째 식에 대입하면 a 값도 구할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연습 문제. 우리 두 점을 알려줬을 때 어, 방정식 구하는 방법이 대입 말고 다른 방법이 한 가지가 더 있거든요. 이 연습 문제는 그 다른 방법으로 풀어볼게요. 어떤 방법이냐? 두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먼저 찾는 거예요. 기울기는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이죠. 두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찾는 거예요. 그러면 기울기 먼저 찾아볼게요. 기울기는 x 증가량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일 분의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. 그러면 마이너스 육분의 플러스로 바뀌어서 마이너스 일. 기울기는 육분의 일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죠. 그럼 우리가 y는 육분의 일엑스 플러스 b 모양으로 기울기 대신에 육분의 일을 넣어줄 수 있어요. a 대신에. 그 다음에 두 점 아무거나 하나 대입. 그러면 마이너스 삼은 육분의 일 플러스 b. 육분의 일 이항시켜주면 b는 마이너스 육분의 십구가 되겠죠. 그래서 y는 육분의 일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십구라는 직선의 방정식이구나. 이렇게 앞에처럼 <clears throat> 대입해서 푸는 게 아니라 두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먼저 구해주고 그 기울기로 구하는 방법. 음, 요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친구들이 편한 방법 쓰면 돼요. 나는 기울기 구하는 게 너무 귀찮아. 대입할래. 그러면 요렇게 대입해서 두 점 다 대입해서 풀어도 되고, 어, 나는 대입하는 게 더 귀찮아. 기울기 구해서 기울기로 구할래. 그러면 요렇게 기울기 먼저 구해주고 기울기 이용해서 방정식 구해도 상관없어요. 음, 우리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방법 아무거나 이용해도 돼요. 그럼 이 번도 기울기 먼저 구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분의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계산해주면 플러스로 바뀌고 이분의 육 약분해서 삼. 그럼 y는 <clears throat> 삼 엑스 플러스 b 라고 기울기 써줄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대입.
어, 마이너스 일, 오 대입해 볼게요. 그러면 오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b, 마이너스 삼 넘겨주면 b는 팔이 되겠죠? 그래서 두 번째는 y는 삼 엑스 플러스 팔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이구나. 이렇게 기울기 먼저 구해서 직선의 방정식 찾아줘도 돼요. 그러면 연습 문제 한 가지 더. 어, 이번에는 활용 문제네. 다음 그림은 집에서 사천오백 미터만큼 떨어진 공원에 갈 때 집에서 출발한 지 엑스분 후에 집으로부터의 거리 와이 미터를 나타낸 것이다. 다음에 답하시오. <clears throat> 일 번 x, y 사이의 관계식을 나타내시오. 먼저 그래프부터 볼게요. 얘가 어떤 점을 지나는지 봤더니 여기 원점 영, 영을 지나죠. 그리고 여기 x가 이십일 때 y는 삼천인 이십, 삼천을 지나네요. 어, 두 점 알려줬어. 그러면 기울기를 구하거나 아니면 둘 다 대입해서 풀어주면 되겠죠. 기울기 한번 구해볼까요? 두 점으로. 기울기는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. 얘는 그냥 이십분의 삼천이죠. 약분해주면 백오십. 기울기 y는 백오십 x 플러스 b 찾았어요. 그 다음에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대입. 영, 영 대입하는 게 계산하기 훨씬 편하겠죠. 영, 영 대입하면 영은 백오십 엑스 사라지고 b 이렇게 되네요. 어? b가 영이래요. 그러면 우리가 찾는 이 식은 y는 백오십 엑스라는 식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고, 이 번 집에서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공원에 도착하는지 구하시오. 아까 집에서부터 공원까지의 거리가 사천오백 미터다 라고 문제에서 알려줬죠. 거리, 우리 x가 거리예요? y가 거리예요? x는 시간, y는 거리죠? 그래서 우리가 찾은 이 식에다가 이 사천오백을 어디에 대입? x에 대입, y에 대입? y에 대입해야겠죠? 거리. 그래서 <clears throat> 사천오백은 백오십 엑스, 양변을 백오십으로 나눠주면 x는 삼십. 그래서 삼십 분이 걸린다 라고 찾아줄 수 있겠죠.